자수 초보를 위한 자수실 풀세트 언박싱 및 활용법 소개 영상입니다. 디엠씨와 루앤블리 자수실 세트를 언박싱하고 초보자를 위한 유용한 활용 팁을 알려드립니다. 오 위입니다. DMC 펄코튼 십이 자수실 열 개 세트 팔백십팔 번 컬러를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부드럽고 은은한 광택이 아름다운 자수실로 삼십사 퍼센트 할인된 가격에 득템할 기회. 섬세한 자수 작품을 완성해보세요. 사 위입니다. 프랑스 자수와 십자수를 시작하고 싶으신가요? 루앤블리의 육십 색 자수실 세트로 아름다운 자수 세계를 경험해보세요. 지금 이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다채로운 색상의 실과 기초도구를 만나보세요. 꼼꼼하게 준비된 세트로 즐거운 자수 시간을 만들어보세요. 삼 위입니다. 다채로운 색상의 프랑스 자수실 백 종 세트가 당신의 손끝에서 아름다운 작품을 만들어낼 거예요. 특별한 가격으로 자수실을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. 이 위입니다. 마흔 가지 다채로운 색상의 보빈 세트가 단돈 팔천오백 원에 자수, 퀼트 등 다양한 공예를 즐기기에 완벽해요. 지금 바로 제품 링크를 확인하고 풍성한 색감으로 즐거움을 더해보세요. 일 위입니다. 자수 놓기 딱 좋은 구성. 바느질 도구와 오십 가지 다채로운 색상의 자수실 세트가 만 오천구백 원에 지금.